새벽 기도회를 가지면서 계속해서 요한복음 17장 예수님께서 죽음을 앞에 두고 드리셨던 대제사장의 기도에 대해서 생각해 보았습니다. 어떤 기도들이 있었습니까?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 기도하십니다. 저들로 하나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내가 저들을 세상에 두고 갑니다. 저들이 비록 세상에 살지만 세상의 악에 빠지지 않도록 저들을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옵소서. 그리고 또 어떻게 기도합니까? 주여, 저들을 진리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거룩하게 해 주옵소서라고 기도했어요. 자, 그런데 대제사장의 기도는 여기서 끝나지 아니합니다. 계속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드리신 마지막 기도는 어떤 기도였습니까? 오늘 본문 24절에 있는 것처럼 아버지여, 내게 주신 자도 나 있는 곳에 나와 함께 있어 아버지께서 창세 전부터 나를 사랑하심으로 내게 주신 나의 영광을 그들로 보게 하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셔서 내게 주신 그 영광을 저들도 보게 해 주옵소서. 얼마나 아름다운 기도인지 몰라요. 성경에 나타난 그 어떤 약속도 그 어떤 축복도 이 주님의 기도보다 더 아름답지 못하고 더 크지 못해요. 주님이 들으셨던 이 기도, 얼마나 아름다운 기도인가, 얼마나 축복된 기도인가 하는 것을 우리가 짐작해 볼 수 있는 것은 예수님과 함께 변화산에 올랐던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가 변화된 예수님의 그 영광스러운 모습을 보고 뭐라고 말하죠? 여기 천막을 치고 여기서 주님과 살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그 변화되신 모습 속에 나타난 주님의 영광이 얼마나 아름다웠던지, 얼마나 황홀했던지, 주여, 여기에 천막을 치고 여기서 주님과 함께 살고 싶습니다 라고 고백했던 것을 보게 돼요. 마치 사랑에 빠진 청춘 남녀가 어디라도 좋으니 우리 도망쳐서 가서 삽시다 라고 말하는 것과 똑같아요. 그야말로 이 세상에서 누릴 수 있는, 이 세상에서 볼 수 있는 그 어떤 영광보다도 귀하고 아름다운 영광이었어요. 주님께서는 오늘 그 영광을, 그 아름다움을, 그 축복을 저들에게도 주옵소서. 오늘 우리로 하여금 그 놀라운 주님의 영광을 누리게 해달라고 아버지께 기도하고 있는 것이. 여러분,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여러분이 느껴본 기쁨 가운데 가장 아름다운 기쁨, 여러분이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누린 축복 가운데 가장 놀라운 축복이 무엇입니까?
여러분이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누려보았던 가장 큰 기쁨이나 축복과도 도무지 비교할 수 없는, 우리가 누리게 될 우리 주님께서 누리셨던 그 영광에 비교하면 그 모든 이 세상에서 우리가 누린 최고의 기쁨, 최고의 축복은 그저 수고와 슬픔뿐이에요. 시편 90편 10절이 말하죠. 우리의 연수가 70이요 강건하면 80이라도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요 신속히 가니 우리가 날아가나이다. 이 세상 우리의 전체 인생을 수고와 슬픔뿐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자, 이 시인은 그러면 이 세상을 살면서 한 번도 어떤 기쁨이나 어떤 축복을 누려보지 못했을까요? 아니, 그도 우리가 누린 것 같은 그런 정말 도무지 잊어버릴 수 없는 그런 놀라운 기쁨과 놀라운 축복을 누리는 그런 순간도 있었을 거예요. 그러나 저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의 영광에 비교하면 이 세상에서 아무리 큰 기쁨, 아무리 큰 축복이라 할지라도 그것은 수고와 슬픔뿐 외에 아무것도 아니다라는 것이. 그래서 야곱도 그의 전 인생을 돌아보면서 험악한 세월을 보내었나이다. 물론 참 힘들고 어려운 시간을 많이 보냈지만 그에게도 기쁨의 시간, 기쁨의 순간은 있었어요. 그러나 그 모든 것이 어때요? 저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영광과 비교하면 험악한 세월일 뿐이에요. 수고와 슬픔뿐일 뿐이에요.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기를 원하는 영광은 이 세상의 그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을 만큼 크고 놀라운 것이. 사도 바울이 이 사실을 깨달았죠. 그래서 뭐라고 고백합니까? 생각컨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족히 비교할 수 없도다. 장차 우리에게 주어질 그 영광과 비교할 수 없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기를 원하시는 영광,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는 그 영광은 우리로서는 도무지 상상할 수도 없고 짐작할 수도 없고 다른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놀라운 영광이. 시편 139편 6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이 지식이 내게 너무 기이하니 높아서 내가 능히 미치지 못하나이다. 제가 여기서 아무리 그 영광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여러분이 아무리 그 영광을 상상해 보려고 해도 우리로서는 도무지 상상할 수도 없고 짐작할 수도 없는, 지금까지 우리가 당해보고 느껴본 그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그런 놀라운 영광이라는 것이. 시편 16편 11절에도 말합니다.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시리니 주의 앞에는 충만한 기쁨이 있고 주의 오른쪽에는 영원한 즐거움이 있나이다. 충만한 기쁨이 있고 영원한 즐거움, 누구도 빼앗아갈 수 없는 즐거움이 있는 그 영광. 주님께서는 그 영광을 우리들에게 달라고 아버지께 지금 기도하고 있어요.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셔서 내게 주신 그 영광, 그 영광을 저들에게도 주옵소서. 그들도 이 영광을 보게 해 주옵소서.
이 영광은 너무 크고 놀라워서 우리로서는 도무지 상상해 볼 수 없지만, 그러나 오늘 본문에 나타난 내용들을 통해서 그 그림자라도 우리가 조금 맛볼 수 있고 느낄 수 있어요. 자, 오늘 본문 24절에 뭐라고 말해요? 내게 주신 자도 나 있는 곳에 나와 함께 있게 하옵소서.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길 원하시는 그 영광은 주님과 함께 있는 영광이에요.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신 그 주님과 함께 있는 영광이에요. 여러분, 한 나라의 대통령이 나 한 사람에게 잘 해주는 것과 자기와 똑같이 대우해주는 것과는 엄청난 차이가 있어요. 비교할 수 없죠. 그런데 오늘 주님께서 뭐라고 말해요? 저들로 하여금 내가 있는 곳에 나와 함께 있게 해 주옵소서. 우리는 주님과 함께 있게 될 자들이 그 놀라운 은혜, 그 놀라운 축복을 허락해 달라고 지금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 기도하고 계시는 것이, 이 주님의 사랑을 누구를 통해서 우리가 맛볼 수 있죠? 므비보셋을 사랑한 다윗을 통해서 맛볼 수 있게 돼요. 므비보셋이 누구입니까? 다윗의 원수, 다윗을 죽이려고 했던 사울의 손자였어요. 그런데 다윗은 어떻게 합니까? 그 손자를 데려다가 자기 밥상에 앉혀서 자기와 똑같이, 자기 왕자들과 똑같이 먹고 마시게 하는 것을 보아요. 이것이 바로 우리가 누리게 될 영광이에요. 장차 하나님의 나라에 이르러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신 예수님과 함께 더불어 먹고 마시는 영광. 주님께서는 이 영광을 우리에게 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는 것이. 이 사실은 요한복음 14장 1절 이하에도 잘 나타나 있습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믿으십니까? 내가 아버지께로 간다. 아버지께로 가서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고 거처가 예비되면 내가 다시 너희에게로 와서 너희를 나 있는 곳에 나와 함께 있게 해 주겠다. 이것이 하나님의 약속이. 우리 주님께서는 지금 이 일을 위하여 기도하고 있어요. 이것이 우리를 향한 주님의 소원이, 이 주님의 소원이 얼마나 강력한 것이었던지 지금까지 우리가 생각했던 다른 기도, 저들로 하나가 되게 해 주옵소서.
저들로 악에 빠지지 않게 해 주옵소서. 저들을 진리로 거룩하게 해 주옵소서. 지금까지는 그렇게 기도했어요. 그런데 이 마지막 기도는 어떻게 기도합니까? 원하옵나이다 라고 강력하게 표현하고 있는 걸 봐요. 24절 다시 보세요. 아버지여, 내게 주신 자도 나 있는 곳에 나와 함께 있어 아버지께서 창세 전부터 나를 사랑하심으로 내게 주신 나의 영광을 그들로 보게 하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이렇게 해 주옵소서 저렇게 해 주옵소서 라고 기도하는 정도가 아니라 내 영광을 저들로 보게 해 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라고 강력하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보게 돼요. 우리가 주님의 영광을 함께 누리는 것은 주님의 강력한 소원일 뿐만 아니라 우리를 향한 주님의 약속이, 여러분, 주님께서 이 소원, 당신의 이 소원, 당신의 이 약속, 당신의 이 기도가 이루어질 때까지는 우리를 절대 떠나지도 아니하시고 우리를 절대 버리시지도 아니하시고 그리고 우리를 위한 일을 절대로 쉬지도 않는다는 사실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왠 줄 아세요? 우리를 그만큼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를 그만큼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기 때문에. 자, 여러분은 여러분의 자녀가 얼만큼 되면 이제 됐다 하고 만족하시겠습니까? 아마 자녀가 아무리 잘 돼도 그것으로 이제 됐다라고 만족할 수 있는 부모는 없을 거예요. 자녀를 향한 욕심은 끝이 없어요. 왜? 자녀를 너무나 사랑하기 때문에 그렇죠. 조금 더 잘 되었으면, 조금 더 잘 되었으면. 물론 이 세상에서 우리는 자녀들이 어느 정도 잘 되면 만족할 수 있어야죠. 감사할 수 있어야죠. 그러나 분명한 것은 그 자녀를 향한 사랑이 끝이 없기 때문에 이제 됐다 라고 만족할 수 없어요. 우리 주님도 마찬가지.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하세요. 그래서 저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서 당신이 누리는 그 영광을 함께 누리기 전까지는 만족할 수 없어요. 우리를 향한 어떤 일을 쉬실 수가 없어요. 우리를 위해 기도하는 것을 쉬실 수가 없어요. 우리를 버리거나 잠시라도 떠날 수가 없어요. 우리를 향한 주님의 마음이 어떠한지, 우리를 향한 주님의 그 사랑이 얼마나 큰지를 너무나 잘 보여줘요. 주여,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셔서 내게 주신 그 영광을 저들도 똑같이 누리게 해주옵소서. 무슨 말입니까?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처럼 나도 저들을 사랑하나이다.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처럼 나도 저들을 사랑합니다. 아버지께서 예수님을 어떻게 얼마나 사랑하셨습니까? 성경 분명히 말하죠. 창세 전부터 그를 사랑하셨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24절 다시 보세요. 아버지여, 내게 주신 자도 나 있는 곳에 나와 함께 있어 아버지께서 창세 전부터 나를 사랑하심으로 내게 주신 나의 영광을 그들로 보게 하시기를 원하옵나이다. 하나님께서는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창세 전부터 사랑하셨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자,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신다는 얘기? 나도 너희를 창세 전부터 사랑했다.
이 사실은 에베소서 1장 3절 이하에 분명히 나타나 있죠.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이는 그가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언제 택하셨어요? 창세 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셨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창세 전부터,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창세 전부터 사랑하셨던 것처럼 우리 주님께서도 우리를 그처럼 사랑하셨다. 마태복음 25장 34절에서는 그때 임금이 그 오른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 복 받을 자들이여 나와 창세로부터 너희를 위하여 예비된 나라를 상속받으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복을 예비해 놓으셨는데, 우리에게 주실 복을 준비해 놓으셨는데 언제부터 준비하시고 언제부터 예비하셨는가? 창세 전부터. 창세 전부터 너희를 위하여 예비된 그 복을 상속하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셨는지 너무나 잘 알 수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창세 전부터 사랑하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주실 복을 창세 전부터 예비하셨어요. 이것이 우리를 향한 주님의 사랑의 고백이, 이것이 우리를 향한 주님의 놀라운 약속이자 축복이, 그 약속과 그 축복이 너무 커서, 아니 너무 커서 우리는 짐작할 수도 없고 허황되게 느껴지기까지 할지 몰라요. 그러나 다시 한번 부모된 입장에서 여러분 자녀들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이 자녀들을 위해서 무엇이든지 해줄 수 있는 힘과 능력이 있다면 여러분의 자녀들에게 뭘 주시겠어요? 여러분이 무엇이든지 해줄 수 있는 능력이 있다면 여러분이 해줄 수 있는 최고의 것을 여러분 자녀들에게 주시지 않겠습니까? 하물며 우리 주님께서는 어떻게 하시겠어요? 이 사실을 누가복음 11장 11절 이하에 잘 말해주죠. 너희 중에 아버지 된 자로서 누가 아들이 생선을 달라 하는데 생선 대신에 뱀을 주며 알을 달라 하는데 전갈을 주겠느냐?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너희들도 할 수만 있다면 너희 자녀들에게 가장 좋은 것으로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가장 좋은 것으로 너희들에게 주시지 않겠느냐?
여러분, 천지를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을 믿으십니까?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주신 것 믿으십니까? 그 예수 그리스도로 하여금 우리의 모든 죄를 대신 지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게 하신 것도 믿으십니까? 무엇보다도 우리의 영원한 생명을 위하여, 그것으로도 모자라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그 예수 그리스도로 하여금 죽은 지 사흘 만에 다시 부활하게 하신 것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두려워할 것이 아무것도 없어요. 염려할 것이 아무것도 없어요. 로마서 8장 32절에 말합니다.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시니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아들까지 내어주시니까, 아들까지 아끼지 아니하고 내어주시니까 어찌 다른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않으시겠느냐. 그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약속하십니다. 주님께서 그 하나님께 우리를 위해 기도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기도합니까? 나 있는 곳에 그들도 있게 하옵소서. 나의 영광을 그들도 보게 하옵소서. 이 주님의 기도가 이루어지겠습니까? 이루어지지 않겠습니까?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나 있는 곳에 저들도 있게 하옵소서. 우리가 지금 주님께서 앉아 계신 하나님 보좌 우편에 우리도 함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아버지께서 창세전부터 나를 사랑하사 내게 주신 그 영광을 저들도 보게 해 주옵소서. 주님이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모든 이 세상의 고난, 십자가의 고난까지도 다 잊으시고 누리고 계시는 그 영광을 우리도 함께 누리게 된다는 것이, 이 주님의 기도는 반드시 이루어져요. 이루어지지 않을 수 없는 기도예요. 왜? 이 기도를 들으신 분은 어떤 분이에요? 세상을 이기신 분이에요. 요한복음 16장 33절에 말합니다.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여러분, 이 주님 우리를 위해서 저들도 나 있는 곳에 있게 해주옵소서, 내게 주신 영광을 저들도 보게 해주옵소서, 누리게 해주옵소서라고 기도하신 주님은 세상을 이기신 주님이 세상만 이기셨습니까? 사망 권세도 이기셨어요. 십자가를 지고 죽으셨다가 죽으신 지 사흘 만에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셨어요. 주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해요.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아니, 내가 사망 권세를 이기었노라.
그런 내가 너희를 위하여 기도한다. 너희는 이 기도가 반드시 이루어질 줄 믿고 이제 더 이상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아무것도 두려워하지 말고 모든 것들을 내게 맡기라. 주님께서 세상을 이기시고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신 부활절 새벽이, 주님께서 왜 부활하셨습니까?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우리로 하여금 죽어도 다시 살 수 있는, 아니 살아서 주를 믿을진대 죽지 아니하고 영원히 살 수 있는 그 생명을 우리에게 주시기 위해서 주님께서 부활하셨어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저도 주님께 질문하신 것처럼 여러분께 묻습니다. 저 여러분은 죽어도 다시 살 수밖에 없는 자들인 것 믿으십니까? 살아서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진대 죽지 아니하고 영원한 생명을 얻고 영원한 삶을 누리게 될 것을 믿으십니까? 주님께서는 그것을 우리에게 약속하셨어요. 그 영광을 우리에게 달라고 우리 곁을 떠나가시면서 마지막으로 기도하고 계세요. 아버지께서 창세전부터 나를 사랑하사 내게 주신 그 영광을 저들도 보게 하시고 누리게 해 주옵소서. 이제는 두려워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이제는 염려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이제는 나를 위해 죽으셨을 뿐만 아니라 나를 위해 부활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그 놀라운 사랑을 생각하며 담대하게 사시길 바랍니다. 기뻐하며 사시길 바랍니다. 찬송하며 사시길 바랍니다. 그리할 때 저와 여러분의 삶이 정말 부활하신 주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은 상상할 수도 없는, 정말 그들이 우리를 보면서 저들은 어떻게 저렇게 기뻐하며 저렇게 감사하며 살 수 있을까? 우리가 믿는 주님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지 않을 수 없는 그런 복된 삶, 아름다운 삶, 놀라운 삶을 사실 수 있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시고 우리를 위해 죽어주시고 우리를 위해 부활해 주신 주님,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의 그 부활의 영광이 우리에게도 넘칠 줄 믿고 이 세상 살아가면서 염려하지 아니하게 하시고 두려워하지 아니하게 하시고 담대하게 살게 하시고 기뻐하며 살게 하시고 오직 주님의 이름을 찬송하며 살아갈 수 있는 복된 자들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